이야, 대낮이다.
와, 멋지다.
멋지네.
멋지네. 그니?
도시에서는 오늘 폭염이야.
그러니까.
좋았어.
어? 휘어졌는데?
어휴, 야, 걸렸다. 잉어 걸렸다. 와, 바람 소리도, 바람도 살살 불고, 야, 새도 우는데?
여보, 여기 어디야?
지금 여기 검단수로 제일 상류 쪽에.
검단수로 상류 쪽에?
여기. 우리 자리는 여기. 저거는 무슨 새가 저렇게 울지?
저거 무슨 새야?
뭐, 새 이름은 모르겠어. 얼굴도 아직 못 봤어.
오, 여기 딱 진짜 우리 자리다.
딱 좋을 것 같아. 월척도 나올 것 같은데? 이야, 시원하고.
야, 좋다, 여기.
고기 대물 나올 것 같아. 붕어 얼굴 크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여기 우리의 자리.
우리 자리다. 차 대고 3보. 차 대고 3보야.
차 대고 3보야?
딱 3보. 자, 붕어 얼굴 보러 왔습니다. 오늘은 짬내가지고 검단수로 하류 쪽은 자주 몇 번은 가봤었는데 오늘 이 상류 쪽은 처음이라서 붕어 얼굴을 볼 수 있을라나는 모르겠습니다. 날이 어두워지고 반짝거리는 케미 한번 구경하고 싶어서 나와봤습니다. 월척이 있든 대물이 있든 그를 떠나가지고 한 분위기 있는 자리에서 한번 조용히 한번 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좋다, 여기.
너무 좋네.
와.
밤에는 개구락지도 많이 올 거야. 서두르지 않고 한번 시간을 한번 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이쁘죠? 어휴, 어휴, 바람이 날아갔다. 바람이 날아가는 걸, 야, 바람이 날아가는 걸 잡아 당겼잖아.
오, 잘 들어갔어, 그래도. 그래도 포인트에 잘 들어갔어.
<laughs> 그럼 포인트에 딱 튀어나와서 바람이 날아가는 걸 잡아 당겼어. 나완차. 오른쪽에 더 날아가는 거 잡아 당겼어. 이제 여기서 뜰채까지 준비를 해놔야 돼.
오.
대물이 잡히면은 그거 한순간 또 밤에는 어떤 큰 놈이 잡힐지는 몰라. 그래서 이걸 미리 준비 태세를 해놔야 돼.
잡지도 않고 미리 해놓는 거야?
잡혔을 때는 벌써 늦어버려. 대부분 뜨지를 못해. 큰 거 잡혔을 때는. 이거 조립하다가 떨어지더라고. 큰 고기들은 원래.
조립하다가 가버려?
고기 잡혔을 때 떨어진다 그러지. 도망간다고. 조립하는 사이. 유비무환이라고.
그 미리 해놓는 거야?
그럼 그래야 돼.
큰 거 잡을 거를 생각을 해서?
떠야 돼 이거를. 큰 고기는 잡혔을 때 조립하다 보면은 탁 떨어져. 대부분 그래. 이 자체가. 자, 큰 고기 잡으려고 떨채까지 준비하려.
완료!
이제 큰 고기만 <laughs> 잡으면 돼.
<laughs>
야, 고기 제 떨마, 야, 이거 완전 우리는 꿀인데?
아, 이거 얘 이렇게 또 걸어 놓는 거야? 오, 좋은데?
딱 이제 이거 장어 아니야?
잠깐만. 장어를 잡았는데요.
그렇지, 큰 장어다 한 마리.
이거 뭐야, 이거?
뱀장어.
뱀장어를 잡았군요.
뱀장어 잡았어, 뱀장어.
예. <laughs>
대물이야, 대물.
수로라 그런 것도 잡히는구나. <laughs> 낚시터 인근을 구경 중입니다. 어떻게 생겼나 처음 와본 곳이라.
그래서는 먹어둬야 돼. 자, 먹는 게 남는 거야.
잠그십시오. 모기 들어옵니다. 먹는 게 남는 겁니다.
자, 일찍 먹고 밤 낚시를 준비해야 돼.
야,
와, 순대구나. 순대 막걸리 좋지.
순대 막걸리입니다.
야, 어두워지는 분위기 끝내줄 것 같아.
수박도 있습니다. 되게 시원하다 오늘.
바람이, 바닷바람이까지 불어오네.
되게 시원한 것 같아. 생각보다 시원한데 되게 더울 줄 알았더니.
도시에서는 오늘 폭염이야.
그러니까.
좋았어.
잘 따십시오. 또 막 엎어버리지 마시고요.
막걸리 먹는데 왜
폭발하지 않게 잘 따십시오.
엎어?
폭발하잖아, 얘.
술 막걸리 먹을 줄 몰라서 그러지. 야, 그럼.
아, 그런 거야? 오, 잘 땄는데.
야, 이슬톡도 먹고 이거 순대 맛있겠다.
먹어봐. 오.
어휴.
시원해. 야, 요걸로 손 닦아, 여보.
이 맛이야. 아, 이 맛이야. 아우, 분위기 좋겠는데 노을 지기 시작하면은.
좋아. 좋겠어.
얼른 일찍 먹고 밤낚시를 준비를 하세요.
그 밤낚시 준비하자고. 모기에 대한 철저하게 준비도 하고, 모기가 요즘에 걱정이야.
모기 많겠어.
경치 운치는 좋은데 이런데 수로 쪽은 모기가 문제야.
그러니까. 맛있게, 맛있게 드십시오.
모기한테 안 뜯어 먹히게. 먹자고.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어서 먹자.
야, 낙원 같다, 낙원.
정말 분위기 좋으네. 경치가, 운치가 좋아.
내가 요즘 웹소설을 읽거든? 거기에서 선녀님이 나와, 웹소설에. 응? 선녀가 지내는 것 같지 않아? 낙원 같다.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좋으네. 어두워지면 난 더 이쁠 것 같아.
해지고 찌가 이렇게 빌 들어오면 더 훨씬 예쁘긴 하겠다.
더 이뻐. 훨씬 더 이쁠 것 같아, 봐봐.
아, 좋다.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제가 부들이라고? 제가? 부들? 엄청 좋다. 산들 감고 맞춰주시는 건가요?
예, 멋지게 하나 만들어 줄게. 멋지게 월척이 잡히게끔
이제 슬슬 해가 지네.
해가지고 이제 밤낚시 준비를 하는 거야.
와, 예쁘다.
멋지게 한번
또 해지니까 또, 오, 노을 봐.
월척이 잡히게끔. 해주면 더 재밌을 것 같아. 이제
오, 예쁘다.
붕어 월척이 잡히게끔 한번.
모기 봐.
모기가 아니라니까 하루살이야.
아니야, 모기야, 모기.
하루살이. 모기에 대한 철저한 준비를 하는 게 좋아. 수로 낚시는 그게 관건이거든.
밤낚시 찌 맞춰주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이게 기본이 돼 있어야 되는 거야, 항상. 기본이 중요해. 오케이, 바리.
가로등들도 다 들어왔네, 이제.
그래? 조금 더 어두워져야 돼, 주변이.
내 거 반딧불 똥꼬케미가 제일 반짝이고 있군요.
제일 밝아.
그러니까.
이야, 대낮이다.
와, 멋지다.
멋지네.
멋지네.
대낮.
뜸북이랍니다.
뜸부기 가족이야.
뜸북이 가족이랍니다.
다섯 마리인가? 세 마리는 새끼 같고, 저 한 마리가 그지?
몰라, 내 거 카메라엔 지금 세 마리만 잡혀. 네 마리.
왼쪽에 또 큰 게 어미.
그러네.
예.
큰 거 어미 있구나. 얘네가 뜸북이야. 뜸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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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논에서 울고, 그거?
뜸부기 같아.
어머, 신기하네. 어머. 여기는 검단천 상류고요. 아침에 일찍 요렇게 뜸부기 가족이 놀러 왔네요. 안녕.
이번 낚시는 검단수로 제일 상류 쪽에 와서 잠깐 낚시를 해봤습니다. 조황은 그리 좋지는 않았는데 가끔씩 입질을 했고요. 뭐 손바닥만한 붕어 얼굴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낚시 여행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낚시 여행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입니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벌써 왔어, 왔어. 왔구나, 왔어.
오, 근데.
응? 어제 거보다는 더 적은데 그래도 찌 올리면 이쁘게 올려주네. 쫙 올려줬어.
자, 어고. 어제보다는 좀 작으네. 자, 붕어입니다. 자, 잘 가라. 그 사이에 쟤도 끌고 가고 입질을 좀 하네.
이제 조금 입질하나 보다.
쟤도 끌고 가버렸어.
아, 쟤도 끌고 갔어?
저쪽에 있다가. 저 중간에 그 쟤도 입질하면 이뻤는데 쟤는 별지라서. 얘는 쭉 올려주더라고. 2, 30cm를 천천히. 포인트를 향해서. 나이스. 저 우측에 그 끌고 들어갔는데 이거 어디 갔어 얘? 얘 어디 갔어?
끌고 갔어?
어디 갔어? 얘 낚싯대 끌고 갖고 묶어놨더니 이제 의자 끈으로 묶어놨어. 없어졌어.
엄마나.
어디로 끌고 갔어? 월척 묶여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어?
어?
휘어졌는데?
어이구, 야, 걸렸다. 잉어 걸렸다. 잉어인가? 월척이다. 어이구, 어휴, 야, 야, 놓쳤다.
어이구. 터졌지?
터졌어. 야, 야, 엄청 큰 건데 걸렸어.
대박.
대박이다. 요, 씨. 오, <laughs> 야,
아깝다.
빨리, 얘가 먼저 쳤으면 얘 더 컸는데 하도 컸고 안 딸려와.
어머.
이야, 아깝다.
아깝다.
<laughs> 얘가 참 월척이었는데. 야, 의자 끈으로 묶어놔서 안 그러면 끌고 갔다 얘.
끌고 갔다.
<laughs> 와, 이거 잡았으면 정말 엄청 나올 뻔했다.
그러게.
야, 다시 한번 노려봐야겠다. 응, 나올 것 같아. 2번도 입질한다. 2번 깔짝깔짝 해갖고 쭉 올리더니 감잠잠해. 붕어인데, 아까 찌 올리면 좋잖아.
붕어야? 찌올림을 못 잡았어, 근데.
나도 찌 올리면 못 잡아. 아, <laughs> 또 놓으니까 딱 찌 올리면 쫙 올려주네.
그러니까.
제대로 걸리구나. 아, 이거 봐.
오고.
제대로 삼각형으로 걸리네. 얘는 낄 따나지 않고 납작하잖아, 붕어라서. 아까는 낄 따냈잖아, 잉어는. 얘는 납작하잖아, 붕어잖아, 봐. 넙죽하잖아. 우, 야, 오, 우, 우.
아, 그러네. 어이구, 야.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이야.
응, 붕어. 얘는 수염이 없잖아. 그지? 수염이 없잖아, 입 옆에.
어, 그러네.
아까 건 수염.
아,
얘는 넓적하고.
그러게 얘는 수염이 없구나.
있잖아.
어디?
예.
어, 어, 어. 어.
응. 그지? 잘 가라.
불빛 따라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응.
<laughs>
그러지.